안녕하세요. 한약을 요리하는 Dae Jang Geum 채널의 남미정 약사입니다. 오늘은 태어날 때부터 지금까지 늘 식욕이 없고 늘 코감기나 열감기를 달고 산 8살 여자아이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려 볼게요. 아이는 엄마가 40세에 낳은 늦둥이에요. 늘 밥맛이 없어 아침엔 거의 조금 먹고 학교에서는 아예 점심도 안 먹고 집에 3시쯤에 와서 엄마가 정말 정성스럽게 만든 음식을 그때 조금 잘 먹어요. 그리고 저녁 식사 시간엔 또 거의 안 먹고 뒤적뒤적 하다가 저녁 야식도 간식도 없이 잠을 자고 다음날이 되면 또 이런 식이에요. 혹 감기에 걸리기라도 하면 감기와 함께 소화가 안 되고 며칠 동안 헛구역질을 하며 아예 음식엔 손도 대려 하지 않지요. 또 이유 없이 가끔 잘 체하기도 해서 엄마는 아이를 위해 여기저기 안 가본 병원이 없어요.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세요? 듣기만 해도 정말 엄마나 아이가 정말 힘들었겠구나 라는 생각이 드시나요? 이런 아이에게 군것질이나 간식을 안 먹이면, 부모와 함께 식사하는 즐거움을 주면 밥맛이 돌아오고 좋은 식습관을 가질 수 있다는 말이 통할까요? 실제 우리 아이는 평소 군것질도 과일도 잘 안 먹어서 거기에 해당되지도 않아요. 이번에 아이는 코감기에 걸리면서 다시 소화가 안 된 지 일주일 정도 되었고 음식은 거의 입에 대려고도 안 하고 머리까지 자주 아프다고 해서 엄마는 이제는 다른 치료를 해보고 싶어서 제게 오셨다고 했어요. 이렇게 시작되면 한두 달도 넘게 계속 고생한다고요. 그러면서 평소 아이 공부방 선생님이 자기 아이는 감기가 있을 때마다 산소약국에서 한약 과립을 먹인다는 이야기를 듣고 자신도 아이에게 한약이나 과립을 먹이고 싶다고 하시네요. 여러분은 어떠세요? 이렇게 위장 기능이 현저히 약하고 면역도 약해 늘 비염이나 감기를 달고 살고 머리나 다리도 자주 아프고 체력도 너무 약한 우리 꼬마 아이에게 한약을 먹이면 정말 소화력도 밥맛도 좋아지고 체력도 면역도 좋아져 감기도 덜 걸리게 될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우리 아이는 한약을 일주일씩 2번 정도 먹고는 소화가 잘 되고 헛구역질이 멈추고 배가 아픈 것도 줄었어요. 머리는 한약을 먹는 2주 동안은 아프지 않았고요. 그 다음 일주일엔 밥맛이 조금 더 좋아졌고 누런 코가 계속 넘어가는 것도 거의 없어졌어요. 이제는 배 아프다고 하는 것도 조금만 추워도 구역질을 하며 가래를 뱉어내는 습관도 보이지 않아요. 그리고 일주일을 더 먹인 4주 후 제가 이젠 한약을 안 먹어도 아이가 점차 더 건강해질 테니 감기가 다시 걸리거나 소화가 다시 안 되면 다시 방문해 달라고 일단 마무리를 하였죠.
그리고 4개월이 지난 2021년 가을에 아이 엄마는 아이와 함께 약국을 다시 방문했어요. 정말 기적처럼 그동안 아이는 한 번도 안 아프고 소화도 밥맛도 괜찮았었대요. 그런데 이번에 추워지면서 다시 코감기가 오니 소화가 다시 안 되고 다시 밥을 못 먹는다고 한약을 좀 더 먹이고 싶다고 하시네요. 그렇다면 우리 아이는 한약을 한 달만 먹이면 안 되었던 거였어요. 이번에는 한약을 두세 달 정도 먹여서 혈액의 질을 좀 더 올려주고 소화력도 좀 더 탄력을 받게, 그리고 늦둥이로 태어나 선천적으로 약하게 타고난 부신의 기능도 상당히 올려봐야 할 것 같아요. 그래야 한약이 빠져도 오랫동안 위장 기능이, 체력이, 그리고 면역이 올라가 쉽게 아프지 않게 될 테니까요. 그럼 그렇게 한약을 두세 달 정도 먹인 후 우리 꼬마 아가씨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거의 10개월이 지난 작년 2022년 여름에 아이가 스트레스를 받고 잠깐 체한 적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번엔 한약이 아닌 한방 과립제만으로 2일 만에 회복되더니 지금까지 8개월 동안 아무 이상 없이 잘 지내고 있어요. 앞으로는 봄이 오기 전에, 그리고 모든 약초의 기운이 제일 좋은 가을에 성장기 동안 한약을 주기적으로 먹이면 좋다고 했으니 아이 엄마는 아이의 약한 부분을 보강해주기 위해 봄, 가을로 저에게 다시 오시겠죠? 그럼 여기서 궁금증이 일지 않으세요? 도대체 어떻게 밥 잘 안 먹는 아이의 소화력을 올리고 밥맛을 올릴 수 있는 걸까요? 또 어떻게 하면 밥 잘 안 먹는 아이의 체력이 올라가고 면역이 좋아져 감기도 덜 걸리게 되는 걸까요? 여기에 대한 대답은 동양의학의 기본 원리에 있어요. 즉, 부모에게서 받은 우리의 내부 장기인 간, 심, 비, 폐, 신인 오장이 각자의 기능을 충실히 잘하게 되면 몸 전체가 건강해져 웬만한 병은 스스로 치유하게 된다는 원리이죠. 가령 비염을 고칠 때도 아이의 두통이나 틱, 짜증이 심하거나 잠을 못 자는 증상도 동양의학에선 오장이 정상적으로 작동하게 하는 치료를 기본으로 하고 증상은 가볍게 도와주는 정도로만 치료하죠. 가령 우리 8살 밥 잘 안 먹는 아이의 경우도 주로 비위장의 소화력을 도와주고 혈액의 질을 올려주는 치료를 기본으로 약간의 감기기는 살짝 내보내고 누런 코는 폐에 동하는 열을 살짝 완화시키고 가래담을 없애주는 방법으로 감기는 감기대로 살짝 내보내면서 주로 오장의 기능을 강화시켜 주어 아이를 완전히 치료할 수 있었어요. 나중에 다시 치료할 때는 부신의 기능을 올려주는 치료가 주가 되었고요. 그렇게 부신의 기능을 올려주는 치료로 마무리해주면 결국엔 호르몬 생성 기능이 강화되어 혈액의 질이 좋아지고 아이들의 체력이 좋아지면서 키도 잘 크고 감기도 잘 걸리지 않았기에 나름 밥 잘 안 먹는 아이 정도는 쉽게 고칠 자신이 있었던 거였죠.
그리고 사실 우리 꼬마 아가씨의 경우는 엄마가 40세의 늦둥이로 낳아 선천적으로 부신의 기능이 허약한, 그래서 소화력도 면역력도 약했던 것이 그동안 잘 먹지도 못해 더 허약해진 상태라 생각보다 시간이 더 오래 걸린 편이에요. 하지만 아이 엄마는 아이가 태어난 후로 지금이 가장 건강하다고, 이런 인연을 만나 아이와 자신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른다고 제게 따뜻한 감사의 마음을 올 때마다 보여주셔요. 오늘 오랫동안 엄마 속을 썩힌 밥 잘 안 먹는 아이에 대한 저의 이야기가 식사 시간대마다 아이와 다투며 오랫동안 힘들었던 우리 엄마들에게 희망과 도움이 되는 내용이 되었길 바라며 오늘도 복을 부르는 감사한 하루 보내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